할렐루야. 살아계신 하나님, 오늘 또 우리와 함께 하실 줄 믿습니다. 우리 하나님 말씀이 진리가 됩니다. 진리가 너희를 자유케 하리라. 오늘 하나님의 말씀으로 저나 여러분들이 응답받는 복된 자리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이 사도행전 이십사 장 이 말씀은 우리가 아주 귀담아 들어야 될, 우리 진중하게 오늘 이 말씀을 받아야 됩니다. 아주 중요한 말씀입니다. 우리 신앙 정립의 시간, 신앙 확립의 시간, 이런 제목으로 우리 함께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여러분, 우리 지난주에 이십삼 장, 사도행전 이십사 장을 강론할 때, 우리 강해할 때, 우리 야 정말 하나님은 우리를 하나님께서 지켜주실 때 최선을 다해서 할 수 있는 모든 방법을 동원해서, 옛날에 야곱을 하나님이 에서가 죽이려고 할 때 사백 명의 여러분 이제 산적 두목들이 산적들이 이제 에서를 잡아 죽이려고, 여러분 에서가 야곱을 죽이려고 몰려올 때도 하나님은 지켜주신 것처럼, 여러분 이번에는 바울을 사십 명이 여러분 매복을 해서 어디에 숨었는지를 몰라 갑자기 나타나갖고 바울을 죽여버리겠다는 거예요. 암살조가 있어, 암살조. 하나님이요, 아니 예루살렘 성을 지키는 수비 병력을 빼서, 여러분 그렇죠? 창병도 빼고 기마병도 빼서 말이야, 한 사람을 지키겠다고 예루살렘 성을 지키는 수비 병력을 빼가지고 말이야. 하나님 할 수 있는 방법을 다 동원해서 지켜줄 사람을 지켜주십니다. 여러분, 하나님 우리를 지켜주십니다. 우리 이 믿음을 갖고 살아야 돼. 세상에 별의별 일이 있어도 하나님이 지켜주시려고만 하면 책임져 주실 수 있어요. 할렐루야. 여러분, 이제 이 어, 바울을 죽이려고 하는 이 음모가, 이런 그 사람들의 그런 계략이 뭐 이렇게 암살단이 이렇게 수포로 돌아갔다고 해서 끝나는 게 아니잖아요. 여러분, 이 바울이 말을 타고서 밤새 여러분 말 타고 가서 가이사랴까지, 총독부까지, 로마 총독부가 있는 곳까지 백 킬로미터를 간 거거든요. 사실 일 박 이 일을 통해서. 그런데요, 오늘 말씀을 보세요. 오늘 말씀 이십사 장 일 절을 보니까요, 닷새 만에 쫓아와.
바울은 말 타고 도망간 건데 사실은 예, 기마병의 호위를 받고서 천부장 루시오가 빼돌린 거 아니야? 큰일 나겠다 여기 있다가는. 그래서 기마병, 기마 부대를 호위해가지고 엄호해서 여러분 가이사랴까지 백 킬로미터를 여러분 달아난 거 아니야? 그런데요, 이 소식을 듣고 나서 닷새 만에 대제사장이 쫓아옵니다. 오늘 일 절 말씀, 닷새 후에 대제사장 아나니아가 여러분 중요한 장로들과 변호사를 선임을 해요. 이번에는 더둘로라고 해서 이 로마의 법에 대해서 아주 박식한, 로마 법에 대해서 아주 여러분 명철한 더둘로라고 하는 여러분 우리나라의 법무법인 김현장과 같은 법무법인 최고의 날다 빈다는 여러분 그런 변호사를 사가지고 쫓아오는 거예요. 닷새 만에 쫓아왔어. 여러분 기마병이 도망간 거를 닷새 만에 여러분 대제사장이 직접 쫓아온 거 아니에요? 대개는요 여러분 재판을 하면 수장들은 여러분 이제 회장님들, 회장님들이 직접 고소고발 안 하잖아요. 왜냐하면 아니 삼성 회장님이 재판할 때 같이 배석을 해서 원고로 와가지고 피고를 여러분 같이 앉아갖고 재판하나? 그렇게 않잖아요. 다 여러분 다른 사람 앞세워가지고 하잖아. 근데 이 아나니아는 그렇지 않아요. 왜냐? 그냥 생사를 결단하는 거예요. 대제사장 아나니아가 바울을 죽여야 된다는 거야. 자기가 직접 재판에 참석을 해요. 속전속결하겠다는 거 아니야? 여러분 그런데 이 정도 되면 뭐 재판이 막 일사천리로 될 것 같잖아요. 왜냐하면 대제사장이 직접 여기 원고석에 앉아 있어요. 고발인이야. 그러면 총독부도요 좀 긴장해요. 배려를 해줘야 돼. 예우를 갖춰야 되는 거 아니야? 왜냐하면 유다의 지도자 중에 지도, 원로 중에 원로, 어른 중에 어른이야. 가장 유다의 힘 있는 영향력 있는 지도자가 대제사장 아니에요? 그 사람이 와서 재판 좀 빨리 하라고 독촉하고 있는데 그러면 예우가 필요하다고 좀 배려하고 살펴주잖아요. 그래서 일사천리로 진행할 것 같잖아요, 재판을. 그렇지 않아. 근데 여러분 이 총독이요 오늘 이십이 절 말씀에 나와 있다. 연기를 합니다. 연기. 이 핑계 저 핑계 대고 연기를 해. 기다리다 기다리다 대제사장이 지쳐서 포기를 할 정도예요. 자그마치 이 년 동안을 이 벨릭스 총독이 후임자가 올 때까지 안 해요, 재판을. 너무 놀랍잖아.
예, 하나님이 바울에게 시간을 주는 거예요. 예, 아멘. 그러면 바울에게 어떤 시간을 주는 거야? 일 차, 이 차, 삼 차 선교 여행을 다니면서 성도들이 궁금한 게 있어요. 세례가 뭐냐 말이야. 도대체 세례가 뭐냐? 세례하고 할례하고 다른 게 뭐냐? 율법하고 복음하고 어떻게 차이나? 여러분, 우리는 예수 믿으면 죄가 없어지나? 예수 믿으면 영원히 죄를 짓지 않아? 의롭다고 하는 게 뭐야? 구속이 뭐예요? 대속이 뭐예요? 왜 예수만 영접해야 돼? 여러분, 일 차, 이 차, 삼 차 여러분 전도여행을 다니면서 수많은 사람을 만나니까 궁금한 게 많아요. 궁금한 게 성도들이 알고 싶은 게 많아. 여러분, 그래서 왜 성령은 구약에는 내주를 못했을까? 아니, 성령이 구약에서는 내주를 못해. 내주 충만하다는 말이 안 나와. 바깥에서만 역사하는 임재만 있어. 아니 왜 그런데 예수님 오신 다음에는 왜 예수님이 우리 안에 오시나? 다 궁금해요. 이런 거에 대해서 이제 갈라디아 교회는 율법하고 복음하고 어떤 차이가 있는지를 설명을 해줘요. 고린도 교회는 은사에 대해서 설명을 해줘요. 은사도 중요하지만 은사가 중요한 게 아니다. 더 중요한 성령 충만의 결과는 은사가 아니다. 성령 충만 받은 증거물은, 결과물은 성령의 열매, 인격이 변화가 되는 것이다. 고린도 전후서에 나오는 얘기예요. 할렐루야. 야, 아니 왜 교회를 굳이 나와야? 하나님은 천지 만물을 지으셨다는데 왜 교회를 다녀야 돼? 교회론. 교회가 뭐요? 에베소 교회에 대한 에베소서에서 궁금한 거예요 이게요. 에베소 교회의 교인들이 궁금한 거를 이런 거를 다 하면 확립한 것, 정립한 시간이 언제냐? 이 지금 총독부에 갇혀있는 이 년 동안이었어요. 신앙 확립의 시간이라는 거예요. 신앙 정립의 시간이 필요해. 예, 할렐루야. 우리도 마찬가지예요. 왜? 바르게 알아야 바르게 믿어요. 왜냐하면 주변에서요 자꾸 우리들에게요 궁금하게 만드는 게 많아. 왜냐하면 아니 침례교회를 갔더니 말이야, 아이 세례 받았습니까? 침례를 받아야 됩니다. 아니 그 세례하고 침례는 또 뭐야? 궁금해요. 이번에 어제 제가 이제 어디 어, 지방의 목사님 한 분 대접을 하려고 어, 요즘에 조금 이제 어려움이 있어서 좀 오시라고 했어요. 토요일이지만 그래서 대접을 하면서 여러 가지 서로 얘기하고 기도해드리고 그랬는데, 그러면서 제가 그 얘기를 했어요. 가서 이분이 이제 요즘에 그 어, 대전에서 많이 이제 세미나가 있어요. 세미나가 있는데 어떤 세미나를 갔더니, 이단 세미나를 갔더니 어떤 분이 그 얘기를 하더라는 거예요. 어떤 목사님이 한 번 구원받으면 영원히 인쳐진 것이기 때문에 죄를 져도 구원받습니다. 어, 이런 얘기를 했다는 거야. 아니, 말이 되는 얘기야 이게. 아니, 이게 이단이지 이게 뭐예요? 이게 구원파지. 여러분, 우리는요 항상 꼭 기억하셔야 돼. 우리는 죽을 때까지 육체를 입고 있는 한 우리는 육신은 연약합니다. 육체는 연약하기 때문에 죄를 질 수가 있어요. 늘 우리는 죄인이야. 예? 우리는 죄가 있기 때문에 하나님 앞에 설 수가 없어. 그런데 우리가 하나님 앞에 어떻게 설 수 있어요? 예수님이 우리의 죄를 덮어주시니까. 예수님이 대신 형벌을 받아주시니까. 지금도 죄가 있어 하나님 앞에 설 수 없지만 예수님의 피를, 예수님의 대속의 피를, 예수님의 십자가의 처벌을 의지하고 의탁해서 주님, 나는 죄인이지만 주님이 내 죄를 가져가셨으니 하나님, 내가 진노 아래 있지 않고 저주 아래 살지 않고 은혜 아래 있으니 감사합니다. 죄인이지만 은혜 받아. 허물이 있지만 저주 아래 있지만 축복받아. 예수님의 피로 덮어주니까. 예? 할렐루야. 여러분, 우리가요 너무 신앙관이 없어요. 이 말하면 여기에 휩쓸리고 저 말하면 저기에 휩쓸려. 여러분, 우리가 최소한 다른 건 몰라도 말이야, 내, 내게 있어야 돼. 내게. 이 말 저 말 해도 말이야 분별할 수는 있어야 될 거 아니요. 예, 아멘. 기준은 있어야 될 거 아니야. 기준. 바른 신앙. 어떤 게 바른 신앙이에요? 이거를요, 이게 진짜 신앙인지 가짜 신앙인지를 알아야 될 거 아니에요. 참인지 거짓인지는 내가 확립이 돼야 돼. 내가 정립이 돼야 돼. 예, 할렐루야. 어제 제가 우리 목사님이 그 얘기를 해요. 목사님, 제가요 식사 대접받은 것보다 오늘 목사님하고 대화하면서 가장 중요한 거 말이에요. 구약에서는 왜 성령이 밖에서 임재 있는데 예수님 때문에 왜 성령이 우리에게 내주할 수 있는지 말이에요. 거기에 대해서 제가 그 가장 궁금했던 거거든요. 제 자신이 궁금했던 거야. 그런데 여러분, 오늘 바울이 그 바울만큼 바울 신앙, 바울 신학, 우리 신학교 가면 바울 신학을 배우거든요. 바울이 정립한 것 이상으로요, 지금까지도 바울이 개념을 규정한 것 이상으로 아무도 말 못해요. 다른 분들은 다 뭐냐면요, 바울이 규정하고 개념을 정립한 것을 해석할 뿐이야. 재해석할 뿐이야. 바울이 가장 완벽한 거야. 완벽, 탁월하게.
여러분, 우리는 에덴 동산에서 추방당하고 여러분 사단을 쫓아가고 하나님을 붙잡고 하나님 말씀을 아니라 사단의 말을 따라갔기 때문에 하나님의 신이 너희는 너희와 영원히 함께하지 않으라. 죽은 영이 돼. 생명이 생기를 코에다가 불어넣었다가 흙으로 지원받았으나 성령이 역사하는 사람이었지만 여러분 타락해가지고 하나님의 영이 떠나가. 그러니까 여러분 우리 영은 죽은 영이 됐어요. 근데 예수 영접하면 예수님은 접붙여 주시는 분이니까 예수 안에 있는 하나님의 영이 예수를 영접할 때, 주님, 저는 예수님을 믿습니다. 저는 예수님을 영접합니다. 주님이 나의 주 나의 하나님입니다. 예수를 영접할 때 예수 안에 있는 영이 접붙여져서 내 영이 살아나게 됩니다. 생명 안에 성령이 오시는 거야. 예, 할렐루야. 여러분, 그 목사님이 저한테 그 얘기를 해요. 오늘 식사를 대접받은 것보다 목사님 통해서 개념이 정립된 게 저는 너무 큰 대접이라는 거예요. 우리 신앙관을 정립해야 돼요. 할렐루야. 오늘 보세요. 오늘 보니까 총독이 얘기를, 총독한테 바울이 얘기하는데요. 자, 예, 여기 말씀에 보면 이십사 장 이십사 절, 예, 수일 후에 벨릭스 총독이 유대 아내, 아내예요, 부인, 총독의 사모님이 드루실라인데 이 사람이 유대 여자야. 너무 궁금한 거야. 왜? 다 소문났어요. 그냥 대제사장에 여러분 가장 앞장서가지고 주동자가 되어서 예수 잡아 죽이던 사람이 예수 전한다는 거야. 너무 궁금해. 그래서 그 얘기를 들으려고 부른 거예요. 총독도 알고 싶어. 총독과 여러분 아내가, 사모님이 여러분 불러, 바울을 불러 예수 믿는 도를 들었더라. 그런데요, 바울이 얼마나 여러분 귀담아 듣게, 귀를 기울이게, 내 거니까요. 자유자재로 예화가 붙어. 예화가 자유자재로 예화가 붙고 말이야. 너무 명석하고 명쾌하게 얘기하니까요, 벨릭스 총독이 은혜 받아. 안 믿는 사람인데 심판을 얘기하는데 두려워, 두려워. 여러분, 우리가 구원을 얘기할 때 은혜 받고 믿어지면 예수님의 여러분 피 묻은 옷, 가죽 옷, 어린 양의 옷이 나를 덮으면 저주가 쫓아다니지 아니하고 이제부터는 축복이 따라다니는 사람이다. 은혜 받으면 담대해집니다. 그런데 오늘 이 총독은 말씀을 들으니까 두렵다고 하잖아. 얼마나 바울이 명쾌한 말이야. 예? 여러분, 그래서 이십오 절 바울이 의에 대해서 또 절제에 대해서 심판에 대해서 강론을 하였더라. 예. 이 년 동안 바울이 준비한 게 뭐냐? 신앙을 개념 정립한 거예요.
여러분, 이제 십일월 오늘 첫 주인데 십일월 달은 우리 당회가 있어요. 집사님이 되고 속장이 되고 권사가 되고 장로님이 됩니다. 그러면 임원이 되는데 말이야, 물어본단 말이야. 에? 세례가 뭐래요? 아우, 안 몰라. 목사님한테만 어떡하냐. 창피하잖아. 권사님이 그렇게 얘기하면. 에? 안 창피한가? 여러분, 이제 우리가 다른 거는 몰라도 오늘 한 가지만 정립하자면 하나만, 신앙의 잣대를 가지고 어, 저 신앙은 잘못됐어, 저 신앙은 바로 가고 있어, 바르게 알고 바르게 믿읍시다. 신앙관을 정립해보자 이 말이야, 오늘 이 시간에는. 예. 여러분, 우리의 신앙이 이게 진짜인지 거짓인지를 어떻게 알아요? 잘 가고 있는 건지 잘못 가는지 어떻게 알고 있어요? 예수님이 이렇게 얘기했어요. 사람들이 예수님한테 물어봐요. 나 신앙생활 잘하고 싶대. 신앙생활 좀 바르게 살고 싶대. 그래, 계명을 좀 다 지키면서 신앙생활하고 싶어요. 그런데 하지 말라는 게 너무 많아. 이것도 하지 말라, 저것도 하지 말라. 하지 말라는 게 삼백육십오 가지가 돼. 그래, 돼지고기 먹지 말아라. 뭐, 뭐 무슨 하지 말라는 게 삼백육십오 가지라더니 어떻게 신앙생활 잘할 수가 있냐고 말이야. 미쳐 돌아가. 예? 그 예수님 앞에 물어봐요. 어떻게 신앙생활을 잘합니까? 예수님 한 마디 딱 해요. 여러분, 이게 신앙관이야. 우리 기독교 신앙관은 뭐냐? 십자가 신앙이에요. 아멘. 예수님 이렇게 얘기합니다. 마가복음, 예, 마가복음 십이 장 삼십 절. 예수님이 뭐라고 하느냐? 신앙생활 이렇게 하면 백 점이요. 십자가 신앙. 위로는 하나님 관계에서 마음을 다해서 힘을 다해 하나님을 사랑해라. 예. 그런데요, 꼭 기억하셔야 돼. 하나님만 사랑하는 건 잘못된 신앙이야. 우리는 근데 그걸 모르는 거예요. 예수님이 하나님만 사랑하라고 한 적이 없어. 마음을 다하고 최선을 다해 하나님만 사랑하라. 가짜야, 가짜. 잘못된 신앙이야. 진짜 신앙, 바른 신앙은 뭐냐? 똑같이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처럼 힘을 다해 사랑하듯이 네 가족을 사랑해라. 네 자식을 사랑할지니라. 예, 아멘. 삼십일 절이에요. 왜 삼십 절만 갖고 신앙생활하냐는 말이에요. 삼십일 절은 왜 버려? 둘째는 똑같으니 그 얘기야. 둘째도 똑같, 둘째도 있다. 둘째도 똑같으니 사람을 사랑할지니라.
네 보이는 부모, 형제, 가족, 자식을, 남편을 사랑하지 않고 하나님을 어떻게 사랑하겠느냐? 하나님께 예배하는 시간을 갖는 것처럼 하나님 예배, 하나님을 섬기는 시간을 갖는 것처럼 여러분, 자식을 섬기는 시간을 가져야 돼요. 하나님의 음성은 너무 잘 들어. 하나님의 음성은 뭐 아주, 하나님의 뜻은 기가 막히게 분별해요. 속, 하나님의 깊은 속을 다 알아들어. 자식의 깊은 속은 몰라. 자식이 엄마한테 지금 대성통곡하고 있어. 나 엄마 학교 갈 수가 없어요. 학교 가면은 이제 나는 학교에서 갈 때마다 학교 폭력에 시달립니다. 말할 사람이 없어. 하나님과 대화는, 하나님과 대화는 세 시간씩 대화해. 하나님과 기도는 세 시간씩 기도해. 자식하고 대화는 한마디. 밥 먹었어? 학교 갔다 왔니? 끝. 그것도 잘하는 거예요. 그것도 안 해. 얘 도대체 자식의 속은 통곡하는데 자식하고는 대화가 끊어졌어. 자식은 한숨을 짓다 짓다 이제는 탄식하는데 자식의 음성은 안 들어요. 왜 하나님 음성만 들어야 되는데? 왜 자식의 음성은 안 들어야 돼? 남편의 음성은 왜 안 듣는데? 왜 하나님만 사랑하냐 이 말이야. 하나님도 사랑하고 사람을 사랑할지니라. 여러분, 독수리가 날개죽지가 여러분 깨지면요 절대 올라가지 못해요. 신앙은 주를 앙모하는 자는 올라가야 돼. 날개죽지 하나 날라, 독수리 하늘을 나는 가장 높이 나는 새, 가장 멀리 나는 새라도 말이지. 여러분, 날개죽지 깨지면요 빙빙빙빙 돌다가 쑤셔 박치는 거야. 그냥 땅바닥에 곤두박질 쳐지는 거예요. 여러분, 신앙이 일평생 맨날 말이야. 여러분, 하나님하고만 사랑하고 사람, 가족 사랑, 남편 사랑하지 않고 자식 사랑하지 않으니까 맨날 곤두박질 치는 거예요. 맨날. 예? 신앙생활에 올라가지 않고. 십자가 신앙을 가집시다. 뿐만 아니라 여러분, 예수님 어떻게 하세요? 우리는 이렇게 사랑만 잘하면 바른 신앙인 줄 알아. 사랑만 잘하면, 하나님도 사랑하고 사람도 사랑하고 사랑을 잘하면 신앙생활 잘하는 줄 알아.
No! 아닙니다. 어떻게 말해? 성경은 바른 신앙을 뭐라고 그래? 사랑을 하는 것만큼 사랑도 해야지만 사랑을 받는 자가 되라. 사랑받아야 된다. 사랑받는 사람이 돼야 돼. 예수님은 키가 자라면 나이가 들수록 매력 덩어리. 예수님 매력 덩어리. 예수님은 지혜가 넘쳐. 여러분, 예수님은 키가 자랄수록 하나님에게도 사랑스럽고 사람에게도 더욱더 사랑받게 되었더라. 사랑하는 것도 귀하지만 매력 덩어리가 돼요. 사랑받는 자. 예수 믿는 사람이 혐오 덩어리야. 왜? 지혜가 없어서 그래요. 지성인이 아니야. 예수 믿는 사람이 지성인이고 교양인이 돼야 되는데 말이야. 야만이요. 예수 믿는 사람이 야만. 상식적으로 통하지도 않고. 지금 사람이 다쳐갖고서 말이야, 지금 이 자식을 잃은 똑같은 입장 바꿔놓고 생각해봐. 바꿔놓고 생각해. 죽을 지경이 아니야 지금요. 내 자식이 그렇게 되고 내 손자가 그렇게 돼 있어 보세요. 얼마나 지금 비통한 일이냐 말이야. 그런데 무슨 뭐 귀신 잔치를 가가지고서 예수 믿는 사람들이 이런 소리라니까 여러분 야만인 소리 듣는 거야. 야만인 소리 들어. 이게 공감이 없어요. 공감이 없어. 예수 믿는 사람들이. 예? 상식이 없어요. 뭘 상식하기가 이럴 데가 없어. 예? 예수 믿는 지혜가 있어야 하잖아. 지성인이 돼야 될 줄로 믿습니다. 예? 지성인이 돼야 돼. 지성인이. 지성을 넘어 영성입니다. 예? 예수 믿는 사람이 여러분 갈수록 지성인이 돼야 되고 지식인이 돼야 돼. 지식인, 교양인이 돼야 되고 사랑받아야 돼요. 할 말 안 할 말 알아야 돼. 여러분 지혜는 다른 게 아니야. 말하는 거 보고서 아는 거예요. 아, 저 사람이 지혜롭구나, 어리석구나. 뭐로 알아? 행동 아니야. 말로 알아, 아는 거야. 말로. 예? 여러분 남에게 나는 상처받는 얘기하면 못 참아요. 가서 보복을 해야 돼. 복수를 하고 싶어. 남은 누가 나, 나를 건드려? 누가 나한테 상처 주는 말을 해? 쫓아가 갖고서요 가서 뒤집어 놔야 돼. 왜? 근데 그런 말을 남한테 하는 말이야. 자기는 못 참으면서 자기는 못 견디는 말을 왜 남한테는 가가지고서 풀썩풀썩 하는 말이야. 생각도 안 하고서. 여러분, 그러니까 안 되는 거야. 지혜가 넘쳐야 됩니다. 할렐루야. 해야 될 일과 하지 말 것은 가르쳐야지. 자식들이, 예수 믿는 사람들이 말이야.
그래서 오늘 예수님은 열두 살 이전에 가르친 거예요. 이거는 예수님이 열두 살 이전에 예수님이 뭐냐, 키가 자랄 때 지혜가 자라셨더라. 매력 덩어리, 사랑받으셨더라. 하나님께 더욱 사랑받고 사람들에게 더욱더 사랑을 받으셨더라. 기쁨 덩어리가 되셨더라. 매력 덩어리가 되셨더라. 아멘. 저나 여러분들이 다 바른 신앙이 뭔지는 알아야 돼. 아, 저거 아닌데? 저 예수 믿고 교회 와서는 엄청나게 말해 춤추고 난리가 나고, 예수 믿는 사람들이 교회에서는 막 세 시간씩 기도하는데 자식들은 학교에서 오는지 안 오는지 뭐 요새 도대체 어떻게 돌아, 친구가 누군지 아무것도 몰라. 말이 되냔 말이야 이게. 바르게 알고 바르게 믿읍시다. 십자가 신앙으로 곤두박질 치는 신앙이 아니라 떠오르는 신앙이 됩시다. 저나 여러분들이 믿음으로 승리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